최근 여당인 더불어민주당이 검찰청 폐지와 수사 기소권 분리 등을 골자로 한 검찰개혁을 본격 추진하겠다고 밝혔는데요. 에너지경제신문 의뢰로 여론조사기관 리얼미터가 전국 만 18세 이상 남녀 1,005명에게 검찰청 폐지와 수사 기소권 분리를 골자로 한 검찰개혁 법안에 대해 묻자 55.9%는 찬성했고 40.3%는 반대했습니다. 세부적으로 살펴보면 매우 찬성은 44.7%, 반대하는 편 11.2%, 매우 반대 32.7%, 반대하는 편 7.6%, 잘 모름 3.8%였습니다. 검찰개혁 법안에 과반 이상이 찬성하며 반대한다는 의견보다 15.6%포인트 높았는데요. 특히 호남 지역과 30대에서 50대, 진보층에서 찬성 의견이 높았고 20대와 보수층에서는 반대 의견이 높았습니다. 이번 조사는 지난 6월 17일과 18일 양일간 전국 18세 이상 남녀 1,005명에게 임의번호를 활용한 자동 응답 방식으로 실시했습니다. 이번 조사의 응답률은 6.5%, 표본 오차는 95% 신뢰 수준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3.1%포인트입니다.